아이패드 텐 generation 칠 세대 아이패드를 썼는데 충전이 너무 안 돼서 바꿨어요. 저는 요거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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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게 샀어요. 맞춰보세요. 전 요거를 새 제품인데 거의 이백 몇 불이었지? 어머나?
딱 삼백 불 했던 것 같아.
삼백 불인가 밖에 안 샀어요. 진짜 완전 럭키 가이죠? 사실 제가 한번 봤었기 때문에 조금 더럽지만 짜잔! 실버 색깔의 아이패드. 이렇게 화면에 불이 들어와서 나오고요. 이게 패-, 그냥 아이패드가 제일 낮은 거고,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가 있고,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가 있는데 이 아이패드 프로는 일단 너무 비쌌고요. 거의 천 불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죠. 너무, 너무 비싸서 안 샀고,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는 얘보다 한 백 불인가 백오십 불 정도 비쌌는데 아, 뭐 공부하는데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더 싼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 아이패드를 굉장히 싸게 구매한 것 중에 첫 번째는 원래 쓰던 아이패드를 trade-in을 해가지고 팔십오 불 크레딧을 받았어요. 근데 이 애플 펜슬 C타입이 원래 구십구 불인가? 아무튼 그렇거든요. 구십구 달러인가? 근데 저는 또 학생 찬스를 받아서 그 trade-in한 크레딧을 쓰자 했는데 학생 찬스를 받으면 고작 칠십구 불밖에 안 하는 거예요. 뭐 저는 육 불이나 남는 셈이죠. 크레딧을 받았으니까. 그래서 이 펜슬은 거의 공짜로 샀다고 해도 무방하다. 그리고 얘는 완전 새 제품이고요. 음, 아주 귀엽네요. 대신에 얘가 에어보다 안 좋은 점은 귀엽다. 에어는 이 펜슬을 여기다가 찹 하고 붙이면 그냥 바로 차징 그 뭐냐 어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바로 탁 하고 붙으면 패드 에어는 이게 충전이 자동으로 펜슬이 된다고 들었는데 얘는 그게 안 돼요. 그냥 아이패드는. 그래서 여기를 뿅 뽑아서 여기에 C타입 이 잭을 연결을 해서 여기다 꽂아가지고 해야 돼서 좀 번거롭긴 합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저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저는 원래 노란 색깔을 사고 싶었는데 노란색을 못 샀어요. 왜냐면 실제로 보니 대신에 귀여운 노란 색깔 케이스를 구매했답니다. 또 봄이니까요.
한번 끼워볼까요? 어, 귀엽지?
어, 어, 괜찮은데?
생각보다 귀엽지? 그지? I told you.
근데 이, 이 투명한 부분이랑 이거랑 같은 색이면 좋을 텐데.
아니지. 이게 더 예쁘지.
오.
이게 더 훨씬 예쁘잖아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꼭 붙여서 쓰면은 끝! So easy, so 간편. 아무튼 이 아이패드는 아빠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거의 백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아이패드와 펜슬을 구매할 수 있었고요. 남은 돈으로는 동부에 있는 대학교 편입 원서를 넣는데 제 개인적인 용돈으로 일절 사용하지 않고 원서를 쓰는 데 사용하고 이 패드를 구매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. 아버지. 정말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